몬스터 효과 발동!
아, 소모를 못 시키네. 묘지 있어서.
그렇게는 안 돼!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만!
다음에
아, 오노마. 아, 오노마토 삭제 안 되나, 진짜?
간다!
가자!
아,
내 턴이다!
베지트 등장.
카드를 세트! 해소! 필드 마법 발동!
뭐야, 트라미드.
해소! 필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turn end!
이걸 트라미드?
자, 간다! 내 턴이야!
야,
Draw!
이거 너무 대놓고 그건데. 아, 이거 너무 대놓고 트라미드 펄스인데? 잠깐만, 그럼 어떡하지?
오파츠 네브라 디스크! 일반 소환에 성공한 네브라 디스크의 효과 발동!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야 돼, 지금.
덱에서 오파츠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이거를 스컬 쓰고, 효과 발동하고요.
패에서 크리스탈 스컬의 효과 발동! 자신의 덱 또는 묘지에서 오파츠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오파츠 몬스터 컴온. 아, 여기서 5액 됐으면은 심리전 할 수 있는데 두 개 꺼내고.
등장하라! 오파츠 모아이!
모아이 소환,
등장하라!
모아이 소환.
오파츠 모아이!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심리전 못하는 게 너무 크다. 이러면 모아이 3장 써도 되는데 솔직히 맞죠? 인정? 여기서 모아이를 못 쓰니, 5액이 없으니까 상대방한테 패를 한 턴 줘야 되잖아. 아, 굉장히 불편하네 이게. 디프런트 입구 뭐 버리냐? 4액? 6액? 4액? 6액? 4액 간다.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후유크 No.36 오파츠 초기관 포크 휴크.
등장하라! 넘버즈 36! 오파츠 초기관 포크 휴크!
어?
글쎄, 과연 그럴까?
오케이.
리버스 카드다! 지속 함정 발동!
해치웠나? 되게 유리해졌는데? 상대방이 일단 오파츠를 몰라요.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포크 휴크의 효과 발동!
알았으면 아마 이렇게 안 했을 것 같은데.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의 공격력을 턴 종료 시까지 카드를 덮어드리 배틀!
해치웠나?
네브라 디스크로 공격! 난 이걸로 turn end!
너무 좋고. 다음 턴에 일단 본도 있어가지고 스킬 두 번 쓸 수 있나?
내 턴이다.
여러분들? 오파츠가?
이게 바로
<laughs> 듀얼박. 아, 이 친구 먹는 거 좋아하는 친구네.
카드를 세트!
Turn end! 자, 간다!
아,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 친구 어서 오고.
내 턴이야! 드로우!
아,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 친구. 턴당 한 번이라고?
난 마법 카드 오파츠 테크놀로지를 발동!
오파츠 테크놀로지 발동 하스도.
자신 묘지의 오파츠 몬스터를 제외하고 덱에서 카드 두 장을 확인하고 한 장을 패에 넣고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두 장 보고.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사이클론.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멀리 못 나간다 친구야.
오파츠 네브라 디스크 오파츠 크리스탈 혼!
잠깐만, 피 얼마 차는 거야? 어? 피가 차네? 아, 피가 차네 근데? 아, 야는 안 차잖아. 맞다, 다행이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No.6
등장하라! No.6 오파츠 아틀란타르!
오파츠 아틀란타르. 그러니까 오파츠는 패 따라 이런 덱이 반반 덱이어서 그냥 패 따라 다른 거예요. 마음 견제 잡으면 후공도 괜찮고 교활 잡았을 땐 성공이 좋고 약간 레조네이트랑 비슷한 거야. 캣. 레조는 선턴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게 후공도 좋잖아요. 그 다크핸드랑 사클 같은 거 있으면은. 레조는 왜 약해졌냐고?
우와! 내 승리의 희생양의 차례다.
일단은 백신 마냥 일단 내성이 너무 많이 생겨서, 두 번째 특출한 장점이 없어서.
내가 할 차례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그러니까 반반 도르니까 지친 거지.
나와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모든 덱이 반반 도르라 사람들이 이제 좀 지친 거야.
속공 마법 사이클 2.
너무 이거 대놓고
카드를 엎어놓겠다.
여전히 이길 것 같아?
내 차례는 끝났어.
내가 드로우.
야, 이거 진짜 잘 찍으면 몰라. Holy moly, nice to meet you and you. 가운데다.
해서 속공 마법 발동.
아!
오파츠 크리스탈 본.
어?
크리스탈 본이 자신의 효과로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오파츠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등장하라, 오파츠 모아이.
어?
오파츠 네브라 디스크. 일반 소환에 성공한 네브라 디스크의 효과 발동.
나쁘지 않아? 야, 그래, 3비트에 한 명만 통하면 이긴단 마인드.
덱에서 오파츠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3비트 가자.
난 지속 마법 오파츠 피라미드 아이 태블릿을 발동.
3펀.
이 카드는 자신 필드 위에 오파츠 몬스터의 공격력을 올린다. 배틀이다. 널 지켜준 건 모두 사라졌어.
니가 어쩔 건데?
네브라 디스크로 공격!
너 어쩔 건데? 어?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석궁 마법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네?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심리 좀 카드 좀 치는데? 카드 좀 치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 못하면
네 품속에 있는 승
이거 썼지, 이거.
너한텐 승산이 전혀 없어.
빼앗겠어. 내 차례다.
Turn end!
괜찮아. 상대방 근데 한 턴 살려주기만 이겨. 아, 잠깐만. 다이슨 스페이스 못하는데. 아, 안 돼. 또 속냐, 영재야. 살려주면 다이스, 아, 자, 포크요크로 필각 할 수 있어. 포크로도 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패스. 장착 마법 발동.
쉣.
배틀이다.
너 뭐?
장착 마법 발동.
뭐 일단 이겼죠, 그래도.
너무 찔거리지 마. 내 턴이야.
내 차례는 끝났어.
드로우!
일단 4렙을 만들고 할까? 아, 똑같잖아 어차피.
내 진짜 힘을 보여주마.
내 진짜 힘을 보여주마. 4렙 버리고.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Good. No.36 오파츠 폭주 초기관 포크 휴크.
등장하라! 넘버즈 36! 오파츠 초기관 포크 휴크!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포크 휴크의 효과 발동!
응, 0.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의 오파츠 크리스탈 본! 묘지의 네브라 디스크 오파츠 네브라 디스크! 배틀! 이걸로 끝이다!
헛수고야, 헛수고야,
샷.
오파츠 초기관 포크 휴크로 공격!
헛수고! 장착 마법 발동!
어? 잘가라 사이버 드래곤. 야, 오파츠 좀 재밌긴 하다.
왜? 왜지?
뭔가 삼국지 장비 같은
왜냐고!
이 듀얼 내가 이겼어!
느낌이야. 그냥 무식하게 그냥 두드려 패는 느낌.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말할게요. 저 이기면 뉴비 아닙니다. 나한테 지면 뉴비.
그 여유
뭔데 이거?
듀얼! 자, 간다!
신선한 유물이요?
내 턴이야!
있어봐.
오파츠 매드 골렘 샤코키! 패에서 크리스탈 스컬의 효과 발동!
형 카페 가면 표기 3장 필수라고 다 그래.
자신의 덱 또는 묘지에서 오파츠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그거 조언 아니에요. 다단계야. 속지마. 야, 그거 진심 어린 조언 아니야. 다단계라고. 나 혼자 죽을 수 없어서 조언하는 거라고. 오케이.
등장하라! 오파츠 모아이!
아, 스킬로. 야, 똑똑한데? 사람들? 하지만 아, 난, 잠깐 생각 못했네. 다음에 할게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등장하라! No.36!
36 오파츠 초기관 포크휴크.
오파츠 초기관 포크 휴크!
단서 두 개를 믿어.
카드를 덮어두겠다!
딴 거 믿지 마.
카드를 덮어두겠다! 자, 간다!
아, 맞네. 근데 덱에서도 버릴 수 있잖아, 4렙? 이걸 네브라 디스크 버리면 되네.
패에서 카드 발동!
아, 패에 몹 없어서. 뭐야. 아, 안 버려.
장착 마법 발동!
예? 이거 진짜 쓴다고? 예? 뭔데 이 아이디어는? 이 아이디어는 뭔데 또?
오파츠 크리스탈 본!
아, 뭔데 이 사람?
크리스탈 본이 자신의 효과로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오파츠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해 오파츠 윙스 스핑크스!
어? 어라라.
카드를 덮어두겠다!
이거 저기 신성한 유물이어서 안 되지 않나?
배틀이다!
어?
크리스탈 본으로 공격!
어? 엥? 엥?
이 순간 리버스 카드를 사용하겠어!
친구야 킬각인데 이러면?
속공 마법 발동!
얼라라이야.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하여 포크 휴크의 효과 발동!
야무진 킬각.
상대 필드 위에 못...
캣.
말도 안 돼. Turn end! 이제 슬 그 여유 내 턴이야!
좋아요.
드로우!
태블릿 어서오고.
난 지속 마법 오파츠 피라미드 아이 태블릿을 발동! 카드를 세트!
신성한 유물 써요.
배틀이다! 이걸로 끝이다! 오파츠 초기관 포크... 으아!
오파츠 홀리몰리 T6 클래스.
이 몸이 찢어진다 해도 난 이 듀얼 내가 이겼어!
와, 깜짝 놀랐네.